안녕하세요, 아르짱입니다. 이번 주제는 추억의 만화예요. 그래서 제 추억의 만화 중 하나인 강철의 연금술사를 골랐습니다. 어릴 땐 항상 밤에 티비를 보다가 잠이 들고는 했는데 강철의 연금술사는 그 당시에 처음으로 챙겨본 애니였어요. 아직도 제 인생 애니라서 그만큼 애정을 담아 작업해보겠습니다. 그림의 컨셉은 신나고 벅찬 느낌을 주고자 축제의 피날레처럼 구상했어요. 노을진 시간대라 색감은 주황빛으로 맞추고 컨셉에 맞게 캐릭터와 배경 둘 다 신경 써서 그려줍니다. 두 주인공인 엘릭 형제를 중심으로 크게 배치한 뒤 건물 창문과 거리 곳곳엔 주연들이 환호하고 있어요. 먼저 주연인 에드워드와 알폰스의 선을 따고 뒤에 있는 머스탱, 호크아이도 먼저 따줄게요. 뒤에 건물은 투시선에 맞춰 제대로 sketch를 잡아줍시다. 투시에 주의하며 창문도 달아줄게요. 틈틈이 디테일을 넣어줘요. 새로 그린 건물 위로 sketch를 다시 잡고 천천히 선을 따줍니다. 누군지 다 알아보시겠나요?
대충 라인 작업이 끝났으면 밑색에 들어갑니다. 빛이 왼쪽에서 오니까 빛 방향을 생각하면서 간단한 명암도 넣어줍니다. 틈틈이 디테일을 넣어줘요. 뭔가 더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추가로 몇 명 더 넣어줬어요. 가까이 있는 인물을 좀 더 묘사하며 주변을 정리합니다. 색종이 휘날리며 마무리. 짜잔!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익숙한 캐릭터들이라서 그런지 다 그리고 보니까 마음이 몽글몽글해졌답니다. 저 이후로도 다른 멤버의 릴레이 영상이 이어지는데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상 도토리 해적단의 아르짱입니다.